19쪽에 5번 보면 이게 이제 이거분에 이걸 K래. K가 이제 어떤 수가 나오겠지. 그럼 어떤 거야? 일단은 똑같은 게 나와서 낙붙는다 뭐 이런 뜻이겠잖아. 근데 얘를 뭐라고? 치환을 부르는 식이야. 그지? 그죠? 이거 뭐가 돼? 이거를 뭐라? X라고 할게. X 3승 더하기 Y 3승 더하기 Z 3승 빼기 3XY Z지? 이걸 하라는 거잖아. 그지? <clears throat> 그럼 뭐야? 우리는 이 식으로 풀기 싫단 말이야. 이렇게 썼다는 얘기는 이렇게 쓰지 말란 얘기잖아. 그럼? 돼? 그럼 뭐가 하는 거야? X에다가 Y에다가 Z를 더하고, 그죠? X에다가 제곱하고 Y에다 제곱하고 Z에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3배 X 마이너스 AB X부터 AB야. XY 뭐 이렇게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 이렇게 하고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이거를 뭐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다 끝난 거야. 세 개 다 더하면 윤환의 순이잖아. 같은 규칙이니까 네가 얘기했던 것처럼 2배 A 더하기 B 더하기 C 나오는 거지, 이제, 그지? 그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과정이 뭐가 되냐면, 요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요걸 여기다 이렇게 써버려야 되겠다. 이게 뭐죠? <clears throat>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잖아. 그럼 뭐가 나오지? A제곱이 두 번 나오겠지. 그냥 여기도 있으니까. B제곱도 두 번 나오고 C제곱도 두 번 나오겠지, 일단. 그래서 2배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 다음에 뭐야? 2배 AB, 2배 ABC, 2배 CA. 그지? 더하기 2배 뭐라고? AB. BC, CA 나오겠네? 그 묶어놓은 거야, 전개한 걸, 그죠? 이거 제곱하니까 뭐 A제곱 나오고 이것도 A제곱. 여기 C제곱, C제곱, B제곱, B제곱 나오고, 그 다음에 2AB, 2BC, 2CA. 그럼, 그 다음에 뭐라고? 마이너스 뭐야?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나오죠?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나와? A-C 나오지? 됨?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나오지? 그지? 뭐 B 빼기 A, 그지? 그 다음에 뭐가 돼? 여기서 이거 빼면 뭐 나와? 여기서 이거 빼야 되지, 그지? C 마이너스니까. 여기서 이거 빼면 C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네. 됨? 그럼 뭐가 돼? 마이너스 뭐야? A 마이너스 이렇게 묶으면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C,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뭐야? C 마이너스 A 이렇게 나오는 거 맞나? 괜찮아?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까지. 일단 전개하면 그런 거 맞지? 여기까지.
근데 왜 빼서 왜
여기, 아니, 이제 여기다 집어넣은 건데? 요거 제곱한 거 하고, 마이너스 요거, 쏘리, 미안. 빼서 하는 게 아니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두 개 곱하는 거지, 미안. 요 두 개 곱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곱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뭐가 나오냐? 이 결과가 또 2배 해시 한 다음에, 아니. 이게 더 낫겠다, 그러면. 잠깐만. 요 방법보다 요 방법이 더 낫지 않을까? 이거를 이제 Z의 그 마이너스 이렇게 XY 한 다음에 이거를 뭐로 하냐면 얘가, 이거를 2분의 1로 해가지고 하는 게 더 편하겠네, 이제. 자, 이렇게. 공식 나오고 2분의 1로 빼면 얘가 뭐가 돼? X 마이너스 Y. 그냥 이거 1로 하는 게 낫겠다. Y 마이너스 Z의 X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아까처럼 뭐야? 밖으로 튀어나가는 거겠지? 어? 오케이? 뭐 이 식보다 이 식이 훨씬 낫겠네. 그렇게 해서 전개해서 나오는 식인 거지, 그지? 그래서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 이게 K는 2 이렇게 돼. 나중에 두 배가 돼서. 오케이?